크레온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설정 메뉴를 클릭하고 인증서 관리를 클릭합니다. 인증서 관리 창 중앙에 있는 비밀번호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창에서 비밀번호를 변경하고자 하는 인증서를 선택한 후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인증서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비밀번호 입력창에서 이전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변경할 신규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위에 신규 인증서 비밀번호와 동일한 인증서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자, 특수문자를 반드시 포함하여 10자 이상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문자는 대소문자를 구분하므로 입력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밀번호 변경 완료 창이 나타나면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됩니다.